또 존귀함이 있으리라고 그렇게 믿습니다. 자, 오늘 주님께서 부활하신 이 새벽의 시간에 천사들이 주님이 부활하셨습니다 라고 소식을 전했을 때에, 그때 오늘 본문에 보시면 이제 믿지 못하더라 라는 말이 세 번이 나와요. 그리고 오늘 봉독했던 말씀 가운데, 왜냐하면 부활은 인간이 경험할 수 있는 사건이 아닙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성적으로 논리로 수학의 방정식처럼 그렇게 2 더하기 2는 4다 이렇게 풀릴 문제가 아니거든요. 그거는 신비고 그 영적인 사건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 소식을 받은 사람들이 믿지 아니하더라라는 말이 세 번 나옵니다. 자, 오늘 본문에 보시면 마가복음 16장 11절에 보시면, 자, 후렴절입니다. 자, 듣고도 뭐하지 아니하니라? 믿지 아니했다. 듣고도 믿지 아니했다. 부활절이 되면 목사가 주의 말씀대로 부활에 관한 설교를 해요. 사실 사순절이 시작할 때부터 부활절 설교는 간간히 끼어 들어갑니다. 사순절의 목적이 부활이니까. 그런데 그 목사의 설교를 듣고 과연 얼마나 다 믿을까요? 아마 어떤 분들은 듣고도 믿지 않을 거예요. 그런데 분명한 거는 주님이 때가 되시면 믿을 수 있는 믿음을 주십니다. 왜? 부활이 없고는 우리가 구원이 없거든요. 네, 처음부터 듣고 믿는 사람은 없을 거예요. 교회 처음 나오자말자 아, 할렐루야, 주님의 부활은 나의 부활입니다. 그런 사람은 없을 겁니다. 그러나 신실하게 교회를 꾸준하게 다니다 보면, 해마다 맞이하는 부활절을 통해서 말씀을 계속 듣다 보면 어느 순간에 그 말씀이 믿어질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여러분 중에 혹이라도 제가 누구라고 말씀은 드리지는 못하는데 여기 계신 딱 한 세 사람 정도는 아직 믿지 못하겠습니다 라는 분이 계시면 그래도 괜찮습니다. 내년에는 좀 더 믿어질 거예요. 예. 자, 두 번째입니다. 13절입니다. 합독합니다. 두 사람이 가서 남은 제자들에게 알리었으되 역시 믿지 아니하더라. 혹시나가 역시입니다. 목사가 매년마다 이제 이번에는 좀 믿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다 기대하지만 또 어떤 사람은 혹시 하고 또 역시가 그럴 수가 있어요. 자, 14절입니다. 자, 후림절입니다. 자, 본 자들의 말을 믿지 아니함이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보았던 자들, 목격했던 자들의 말도 믿지 아니했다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오늘 본문에 믿지 아니했다 역시, 그리고 본자들의 말도 듣지 아니했고 믿지 아니했다는 말이 세 번 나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결국은 저들은 다 믿습니다. 중요한 것은 처음에는 이런 갈등과 고민을 하다가 중요한 것은 나중에 저들은 결국 다 믿어요. 이게 중요한 겁니다. 결국은 저들은 다 믿어요. 왜냐하면 결국은 저들은 부활하신 주님을 직접 체험했고 목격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실 우리 기독교의 최고의 자랑이 있다면, 또 최고의 영광이 있다면 바로 부활의 복음이죠. 여러분, 세상에는 종교가 참 많습니다. 종교를 잘 알지 못하는 사람은 다 똑같은 것이라고 퉁쳐버립니다. 그래서 흔히 하는 말로 아무 종교나 믿으면 되지라고 그렇게 생각하고 정말 아무 종교나 믿어요. 그러나 우리 기독교의 복음을 안다면 우리 기독교는 종교라고 하는 큰 카테고리 안에 공통분모도 있지만, 그러나 다른 종교가 결코 흉내낼 수도 없고 따라할 수 없는 복음의 진수가 6가지가 있습니다. 다른 종교와 같을 수 없는 그 6가지를 간단하게 소개합니다. 첫 번째는 이제 예수님의 탄생을 모방할 수가 없어요. 이거는 우리 기독교만이 가지고 있는 신비입니다. 우리가 인카네이션이라고 이야기하죠. 하나님이 이 땅에 오신 사건, 예수님의 이 탄생, 동정녀 마리아의 탄생은 그 누구도 흉내낼 수 없는 거예요. 오직 우리 기독교만이 있는 복음이고 자랑입니다. 두 번째, 죄 사하는 권세를 모방할 수가 없어요. 예수님은 자주 복음을 전하시다가 사랑하는 이여 네 죄를 사하노라 라는 이 말씀이 얼마나 우리가 되새기며 복음인 줄 알지 못합니다. 제가 자주 강조하지만 돈 빌리면 돈 갚으면 돼요. 그러면 우리가 자유합니다. 그죠? 예. 우리가 뭐 옷이 더러워지면 빨면 됩니다. 아니면 갖다 버리면 되거나 옷 뭐 더 이상 못 입으면, 몸이 더러우면 씻으면 됩니다. 그런데 영혼의 죄는 우리가 씻을 방법이 없어요. 그 영혼의 죄는 마귀가 꽉 붙들고 있어서 이거 해결되지 않으면 죄의 삯은 사망이고 지옥이거든요. 그래서 어느 종교든 이 죄를 사하는 그런 종교가 없습니다. 이 죄를 사하는 것은 오직 하나님 한 분이시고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이거는 다른 종교가 아무리 참선을 하고요, 아무리 행동을 해도 이거는 어떻게 해결할 길이 없어요. 그래서 오직 그리스도 외에는 구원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습니다. 이것은 우리 기독교만이 가지고 있는 복음이고 진리니까 여러분, 이것을 우리가 주님 앞에 나올 때마다 또 한 주간 살아가다 보면 또 크고 작은 허물과 실수가 있을 때, 그럴 때마다 예수님의 보혈을 귀히 여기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빈 무덤을 모방할 수가 없어요. 모든 사람은 다 죽습니다. 죽으면 모든 사람들이 다 무덤을 가지게 됩니다. 세계 3대, 4대 종교라고 흔히 말하는 석가의 무덤도 있습니다. 모함멧의 무덤도 있고요. 공자의 무덤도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무덤은 없어요. 왜냐하면 그분은 부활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번째, 부활을 모방할 수가 없죠. 예. 이건 우리 기독교만이 가지고 있는 최고의 최종의 복음입니다. 예. 히브리서 9장 27절에 사람이 죽는 것은 정한이 있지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을 것이다. 모든 사람은 죽으면 끝납니다. 심판의 대상이 되는 거죠. 그런데 주님은 부활하셨습니다. 예. 다섯 번째는 천국을 모방할 수가 없어요. 예. 천국을 어떻게 천국을 만들 수도 없고 또 천국 갈 수도 없습니다. 오직 천국의 주인은 하나님이시고 갈 수 있는 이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믿는 이들입니다. 우리 모두가 좋아하는 말씀이 있죠. 주님이 늘 하셨던 말씀, 요한복음 14장 6절에 보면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서는 아버지께로 올 적 없다. 예, 이건 여러분, 그래서 다른 종교들은 죽음 이유를 잘 모르니까 그냥 구천에 그냥 방황한다, 구천에 맴돈다, 이런 말로 그냥 해버리는 거죠. 근데 우리 기독교는 분명히 선언합니다. 예, 오직 예수님을 통하여 우리 하나님의 나라의 감을, 계시록 전체는 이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예, 하나님의 집, 하나님의 장막에 하나님의 백성들과 함께 있으리니 다시는 눈물이 없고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고기나 아픈 것이 다 지나갔음이르라. 여러분이 천국 우리 기독교만이 가지고 있는 최고의 복음입니다. 마지막 여섯 번째, 모방할 수 없는 게 뭘까요? 예수님의 재림이십니다. 예, 그래서 우리 기독교는 크게 보면 뭐 종교라고 말할 수 있지만, 그러나 복음을 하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감히 비교할 수 없는 우리 기독교만이 가지고 있는 진리가 있습니다. 예, 이 여섯 가지의 진리를 늘 가슴에 담으시고, 그리고 이 복음으로 늘 기뻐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중에 하나가 오늘 이제 부활주일이니까 이제 부활에 대한 복음이죠.
성경에 보시면 이 부활의 복음에 대해서 이제 다양한 각도로 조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제 그 중에 하나가 이 부활의 복음은 우리 기독교만 가지고 있으니 이 부활의 복음을 믿고 그리고 이 복음을 전해라 라는 말씀으로 최종 마무리해요. 그래서 이 부활의 복음을 알리라 라는 말씀이 사복음서에 다 기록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간단하게 사복음서에 기록된 이 부활의 소식을 알리라, 전하라는 말씀을 조금 찾아보고 이제 우리가 또 그렇게 믿음으로 살기를 소망합니다. 마태복음 28장 19절 20절에 보시면 19절 합독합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마지막 장 마지막 절이죠. 마태복음의 마지막 장이고 마지막 절입니다. 너희는, 여기에 너희는 부활을 목격한 제자들에게 주시는 말씀이에요. 부활을 내가 믿고 목격하고 됐지 끝난 게 아니라 이제는 부활의 복음을 가서 전하라고 하는 명령입니다. 그리고 20절입니다. 합독합니다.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이 말씀은 부활의 영으로 항상 함께 하신다는 거죠. 흥미로운 거는 요한복음 20장 20절에 보시면 주님이 부활하셔서 제자들에게 조금 다소 이상한 퍼포먼스를 하세요. 그것은 제자들에게 코에 입김을 후 불어넣으시고 따라서 하십니다. 성령을 받아라. 여러분 참 좀 유니크한 그런 퍼포먼스 하신 거예요. 만약 우리 이제 저하고 면전에 어떤 분이 계시는데 제가 그분 얼굴에 후 불어넣으시고 성령을 받으라 그러면 아마 세상 사람들이 이상하게 보지 않을까요? 근데 주님 이 행위는 하나님이 아담과 하와를 만드시고 창세기 2장 7절이죠. 그 코에 생기를 루하어를 불어넣으시니 영적인 생명이 되더라. 생명은 영적인 사람이라 하거든요. 근데 그동안 영을 잃어버렸잖아요. 원죄로 인해서. 주님이 다시 오셔서 그 영을 다시 우리에게 회복시켜 주시는 사건입니다. 그래서 다시 하나님의 생기 루하어를 후 불어넣으시는 것은 우리 속에 다시 하나님의 영을 생기를 주셔서 이제는 부활의 영으로 살아가라 라고 하는 말씀이죠. 그래서 부활을 목격한 제자들에게 너희는 가서 그래서 이제 부활의 복음을 전하고 부활의 영으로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할 것이다 라고 일러주셨습니다.
마가복음에도 16장 15절에 보면 동일한 말씀을 주시는데요. 다 같이 한번 합독하십니다. 또 이르시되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누가복음도 16장이 마지막 장입니다. 그래서 이제 16장에 부활의 복음을 전하고 또 부활을 목격하고 체험했던 이들에게 너희는 가서 만민에게 이 복음을 전하라 라고 그렇게 일러주셨어요. 자, 그리고 누가복음입니다. 누가복음 24장 역시 또 마지막 장입니다. 마지막 장에 자, 24장 40절 합독합니다. 또 이르시되 이같이 그리스도가 고난을 받고 제3일에 죽은 자 가운데 살아날 것과 무덤에서 돌아가 이 모든 것을 11사도와 다른 모든 이에게 뭐하니 알리니 그랬습니다. 부활을 목격한 여인들이 이제 제자들에게 이 소식을 알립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주님이 다시 제자들에게 나타나셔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48절 합독합니다. 너희는 이 모든 일의 증인이라. Witness라고 하는 말은 법적인 용어죠. 재판할 때에 증인 한 사람에 따라 그 판결의 결과가 달라지기도 하죠. 그래서 증인은 내가 보고 체험하고 목격한 것을 전하는 사람을 우리가 증인, witness라고 말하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너희는 부활의 증인이다 하시고 그리고 이 소식을 알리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요한복음입니다. 마지막으로 자, 요한복음은 흔히 우리가 요한복음 20장, 21장을 부활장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자, 요한복음 몇 장까지 있을까요? 21장까지 있습니다. 역시 사복음서 맨 마지막 장은 다 부활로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그게 결론이니까. 예. 그래서 여기 보시면 20장 28절입니다. 주님이 이제 제자들 가운데 나타나셔서 그 중에 유독 의심이 많은 제자 한 사람이 있습니다. 여러분 잘 알고 계시죠? 항상 부활절이 되면 도마에 오는 사람입니다. 누구죠? 도마죠. 예. 특히 이성주의적 크리스찬이었던, 합리적이었던 크리스찬이었던 실증주의자였던 도마는 내가 보지 않고 내가 옆구리에 손가락을 넣어보지 않고 손의 구멍을 내가 만져보지 않고는 믿지 못하겠다고 하는 실증주의적이고 이성주의자였던 도마에게 이제 주님이 나타나셨어요. 그래서 도마에게 그런 만져보렴, 넣어보렴 그렇게 하고 난 다음에 이제 도마가 이렇게 고백합니다. 28절입니다. 합독합니다. 도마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예, 나의 주님이시고 메시아시고 나의 구원자가 되시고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이때 예수님은 그 유명한 말씀을 하십니다. 너는 나를 보고 만져보고 믿느냐? 앞으로 나를 보지 않고 믿는 자가 복되도다.
자, 여러분, 그렇다고 예수님이 매 시대마다 믿는 사람마다, 믿는 나라마다, 믿는 동네마다 믿기로 작정한 사람들에게 나타나셔서 나 부활했다 이렇게 할 수 없잖아요. 매 시대마다 그렇게 주님 하실 수 없잖아요. 부활을 처음으로 목격한 이들에게 보여주시고 이제 너희들은 증인이다. 그리고 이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 이제 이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자들은 뭐가 있다? 복이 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미 본 자들의 증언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성령을 통하여 시대마다 이제 전파될 때에 믿어지는 복이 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자, 그리고 이제 베드로에게 마지막으로 찾아가시죠. 베드로에게 부활하신 주님이 찾아가십니다. 그리고 이제 이런저런 대화를 나누시다가 이렇게 말씀하세요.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어떻게 여러분 주님 사랑하시나요? 이 부활을 기념하는 새벽에 우리가 딱 고백하기 좋은 신앙의 고백입니다. 네, 우리 모두는 주님을 다 사랑합니다. 그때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내 양을 먹이라 그럽니다. 이 말은 가서 이 소식을 알리라라는 거죠. 예. 또 주님이 또 물으십니다. 베드로야, 너가 나를 뭐하느냐? 사랑하느냐? 어떻게 여러분 주님 사랑하시나요? 예, 우리 모두는 주님을 사랑합니다. 그러자 주님이 이번에는 또 뭐라 그러시나요? 내 양을 치라 그럽니다. 때리라는 말 아닙니다. 예, 이거 또 오해하셔가지고 또 막 때리고 뭐 그러면 안 돼요. 예, 이거는 잘 이렇게 인도하라고 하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주님이 또 물으십니다. 너가 나를 사랑하느냐? 이때 베드로가 근심하며 대답합니다. 주께서 아십니다. 역시 사랑이 완곡한 표현이죠. 예. 이럴 때도 주님이 동일한 말씀을 하십니다. 따라서 하시면 내 양을 먹이라. 예, 이 말씀은 바로 이제 부활의 복음을 전하라고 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부활을 믿는다면, 그리고 그 부활이 나의 부활이 될 줄 우리가 믿습니다. 그리고 이 부활의 복음을 가지고 우리가 소망을 가지고 때로 우리가 힘들고 어려워도 부활의 소망으로 다시 일어나시고, 왜 우리는 다 천국 갈 사람들이니까. 예, 그리고 그 부활의 소망으로 우리 삶 현장에서 또 내가 알지 못하는 사람을 만날 때도 평소에 잘 섬기셔서 이 부활의 증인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독일의 총리 중에 이제 아주 평가가 좋은 역사적으로 그렇게 인물들이 한 사람 나오는데 콘라트 아데나우라고 하는 총리입니다. 이분이 타임지에도 1953년에 실려서 독일이 낳은 위대한 총리 중에 한 사람으로 인물로 기록된 사람인데요. 자, 이분이 빌리 그레이엄 목사님을 만난 자리에서 이런저런 대화하는 중에 이제 목사님께 물었습니다. 목사님, 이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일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목사들은 성도들이 갑자기 진중한 질문하면 일단 긴장합니다. 이게 무슨 의도를 가지고 질문하는지. 그래서 잠깐 생각할 시간이 필요하죠. 그래서 이분이 정치인이니까 또 독일의 총리니까 정치적으로 거물이니까 이분이 대체 뭘, 또 머리가 나쁜 사람이 아니잖아요. 머리가 뭐 팽팽 돌아가는 사람이니까. 그러니까 뭘 이 사람이 나에게 대화를 하려고 그러는지 잠깐 이제 밥을 할 때 뜸 들이는 것처럼 뜸을 들이고 있으니까 그 총리가 말합니다. 목사님, 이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일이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죠. 아, 뜻밖의 이야기를 들었어요. 여러분, 총리 입에서 그 말 나온다고 하는 것, 대통령 입에서 그런 말이 나온다고 하는 것은 그거는 참으로 듣는 사람의 기쁨입니다. 그리고 그 총리가 이어서 이런 말을 하더랍니다. 목사님, 나에게 있어서 예수님의 부활은 가장 위대한 소망입니다. 저는 그리스도의 역사적인 부활을 믿습니다. 그리고 제가 은퇴를 하고 나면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증거하는 자료들을 수집할 생각입니다. 예수님의 역사적인 부활을 그 증거들을 추적하고 수집하는 것은 참으로 그것도 좋은 일이겠지만, 그러나 이거보다 더 중요한 것은 주님 우리에게 정말 원하는 것은 한평생 그게 사실이냐 아니냐, 그거를 역사를 잘 수집하는 것보다도 더 중요한 것은 그 부활을 믿는 거죠. 그리고 그 부활을 전하는 삶이 아닐까요? 맨날 진짜냐 가짜냐 고민만 하다가 세월 다 보내고 죽는 그 순간에 아, 진짜구나. 그럼 너무 깨달은 거죠. 좀 일찍 깨닫고 진리는 일찍 깨닫고 그 진리를 향유하다가 진리의 기쁨을 누리다가 주의 말씀이 내 입에 꿀보다 더 다나이다. 여러분, 우리가 믿음 생활하면 꿀맛은 좀 보셔야 되잖아요.
믿음 생활하다가 여러분 좀 꿀맛들을 좀 보시길 바랍니다. 어떤 사람은 한평생 꿀맛 못 보다가 잠만 주무시다가 가는 분이 계세요. 꿀맛 보시다가 항유하다가 믿음의 유희를 누리시고, 그리고 그 확신 속에, 그리고 이 부활의 복음을 전하는 것, 이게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부활절 맞이하면서 해야 될 사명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의 부활은 복음의 본질이고 핵심이며 우리 모두의 최후의 진술입니다. 그리고 이 부활의 복음의 이 기쁨을 앞으로 남은 생에 항유하시고 즐겁게 누리시다가, 그리고 주변의 삶 현장에서 내 삶에 교제하는 사람들에게 이 복음을 잘 전하시는 부활의 증인 되시면 주님이 무엇보다도 부활의 영광을 기쁘시게 받으시는 부활의 날이 될 줄로 믿으시길 바라고, 이 부활의 영이 우리 영일교회에 가득하며, 그리고 오늘 있을 또 주님의 부활을 축하하는 오늘 거룩한 모든 예배 순서마다 부활의 영이 가득해서 하나님으로 영광 받으시고 또 여러분들에게 큰 기쁨과 소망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